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 혹시 나는 단 거 거의 안 먹는데 혈당이 왜 이럴까? 이런 생각 한 번이라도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분명 케이크도 안 먹고 사탕도 멀리하고 커피도 블랙으로 마시는데 병원에 가면 의사 선생님이 고개를 갸웃합니다. 혈당 수치가 슬금슬금 올라가 있다는 거죠. 바로 그때입니다. 문제는 달콤한 음식이 아니라 우리가 매일 아무 생각 없이 먹고 있는 그 음식들에 숨어 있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셔야 하는 이유 아주 분명합니다. 이 음식들 정말 교묘합니다. 당뇨 수치를 올리면서도 본인은 착한 척을 하거든요. 건강하다고 착각한 음식들, 몸에 좋다고 매일 드셨던 음식들이 혈당을 몰래 올리고 있었던 거예요. 많은 분들이 당뇨를 설탕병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단맛만 조심하면 된다고 믿죠. 하지만 실제로 혈당을 더 빠르게 올리는 건 단맛이 아니라 몸속에서 당으로 바뀌는 음식들입니다. 입에서는 달지 않은데 위장을 지나 장으로 내려가면 순식간에 포도당으로 변해버리는 음식들 말입니다. 이 음식들은 혈당 롤러코스터를 만들어서 췌장을 혹사시키고 인슐린이라는 혈당 조절 호르몬을 점점 지치게 만듭니다. 첫 번째로 말씀드릴 음식은 여러분이 깜짝 놀라실 겁니다. 바로 흰 쌀밥입니다. 뭐, 밥이? 네, 맞습니다. 우리가 평생 먹어온 흰 쌀밥이 사실은 혈당을 급격하게 올리는 주범이에요. 흰 쌀은 도정 과정에서 섬유질과 영양소가 거의 다 벗겨지고 녹말만 남은 상태거든요. 이 녹말은 몸속에 들어가자마자 포도당으로 바뀌면서 혈당을 쭉 올려버립니다. 특히 뜨끈한 밥을 한 그릇 가득 드시면요. 그건 설탕 한 덩어리를 먹는 것과 비슷한 효과를 내요. 충격적이죠? 그런데 이게 현실입니다. 더 무서운 건 흰 쌀밥을 매일 세끼 드시는 분들이에요. 아침에 밥 한 그릇, 점심에 밥 한 그릇, 저녁에 또 밥 한 그릇. 하루 종일 혈당이 롤러코스터를 타는 거예요. 올라갔다 내려갔다 반복하면서 췌장은 완전히 지쳐버립니다. 췌장이 지치면 어떻게 될까요? 인슐린을 제대로 만들지 못하게 되고 결국 당뇨로 가는 지름길이 되는 겁니다. 그럼 흰 쌀밥 대신 뭘 먹어야 하냐고요? 현미밥이나 잡곡밥으로 바꾸세요. 섬유질이 풍부해서 혈당이 천천히 올라갑니다. 그리고 밥의 양을 줄이세요. 지금까지 한 그릇 드셨다면 3분의 2만 드시고 나머지는 채소로 채우는 겁니다.
이것만 바꿔도 혈당 관리가 달라집니다. 두 번째 음식, 이건 정말 많은 분들이 오해하고 계세요. 바로 과일 주스입니다. 과일은 몸에 좋잖아요? 네, 과일 그 자체는 좋습니다. 하지만 주스로 만들면 이야기가 완전히 달라져요. 과일을 갈아서 주스로 만들면 섬유질은 다 버려지고 과당만 남거든요. 게다가 주스 한 잔에는 과일이 몇 개나 들어갈까요? 사과 주스 한 잔이면 사과 3개에서 4개가 들어갑니다. 과일을 그대로 먹으면 한 개 먹고 배부른데 주스는 순식간에 마셔버리잖아요. 그러면서 어마어마한 양의 과당이 한꺼번에 몸속으로 들어오는 겁니다. 시중에 파는 과일 주스는 더 심각해요. 100% 과일 주스라고 쓰여 있어도 농축액을 희석해서 만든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거기에 설탕이나 감미료가 추가로 들어가 있기도 하고요. 아침마다 건강을 위해서 오렌지 주스 한 잔씩 드셨던 분들, 오늘부터 당장 멈추셔야 합니다. 그게 여러분의 혈당을 매일 아침 급등시키고 있었던 거예요. 과일은 주스로 마시지 마시고 그냥 통째로 드세요. 씹어 먹으면 섬유질도 함께 섭취되고 천천히 먹게 되니까 혈당도 덜 올라갑니다. 그리고 과일도 양을 조절하세요. 하루에 사과 반 개나 한 개 정도면 충분합니다. 세 번째, 이건 우리 시니어분들이 정말 좋아하시는 건데요. 바로 떡입니다. 특히 인절미, 송편, 가래떡 같은 찹쌀떡들이요. 떡은 쌀을 쪄서 만든 거니까 밥보다는 괜찮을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천만의 말씀이에요. 떡은 흰 쌀밥보다 혈당을 더 빠르게 올립니다. 왜냐하면 쌀을 찌고 쳐서 만들기 때문에 소화 흡수가 훨씬 빨라요. 게다가 찹쌀은 맵쌀보다 혈당 지수가 더 높습니다. 명절이나 잔치 때 떡 한두 개쯤이야 괜찮겠지 하시는데 그게 쌓이고 쌓이면 문제가 됩니다. 특히 인절미에 콩고물 무쳐 먹고 꿀 찍어 먹으면요? 그건 혈당 폭탄이에요. 달콤한 콩고물과 꿀에는 엄청난 양의 당분이 들어있거든요. 한 입 먹을 때마다 혈당계가 삑삑 울릴 정도입니다. 떡을 정말 드시고 싶으시면요, 현미떡이나 통밀떡으로 드세요. 그리고 양을 확 줄이셔야 합니다. 예전처럼 서너 개씩 드시면 안 돼요. 작은 거 한 개만, 그것도 가끔 드시는 걸로 제한하셔야 합니다. 네 번째, 많은 분들이 건강식이라고 믿고 드시는 게 있어요. 바로 시리얼입니다. 아침에 우유 부어서 시리얼 한 그릇 드시는 분들 많으시죠? 특히 콘프로스트나 초코볼 같은 달콤한 시리얼들요. 이건 거의 사탕 덩어리예요. 한 그릇에 설탕이 몇 숟가락이나 들어갔는지 아세요? 보통 세네 숟가락은 기본입니다.
겉에는 비타민 강화, 통곡물 함유라고 써 있지만 속을 들여다보면 설탕투성이에요. 무설탕 시리얼이라고 해도 안심하면 안 됩니다. 설탕 대신 다른 감미료를 넣었을 뿐이고 시리얼 자체가 가공된 곡물이라 혈당을 빠르게 올려요. 게다가 여기에 우유까지 부으면 유당이 추가되면서 혈당이 더 올라갑니다. 간편하다고 매일 아침 시리얼로 드셨던 분들 이제부터라도 바꾸셔야 해요. 아침은 계란이나 두부 같은 단백질 위주로 드시고 채소를 곁들이세요. 시간이 없으시면 삶은 계란 2개에 방울토마토 몇 개만 드셔도 훨씬 낫습니다. 다섯 번째, 이건 정말 조심하셔야 해요. 바로 저염 또는 무염 식품입니다. 저염 식품이 왜 하실 텐데요. 들어보세요. 식품 회사들은 소금을 줄이면 맛이 없어지니까 그 빈자리를 설탕으로 채웁니다. 저염 케첩, 저염 소스, 저염 드레싱 이런 제품들 보면 소금은 줄었는데 설탕은 오히려 더 많이 들어있어요. 건강을 위해 저염 제품을 선택하셨는데 알고 보니 당분 덩어리를 드신 거죠. 특히 저염 양념장이나 소스류가 위험합니다. 성분표를 자세히 보시면 탄수화물 함량이 엄청나게 높아요. 불고기 양념, 갈비 양념, 닭강정 소스 이런 것들에 얼마나 많은 설탕이 들어가는지 아시면 깜짝 놀라실 겁니다. 고기는 괜찮은데 양념이 문제예요. 앞으로 가공식품 사실 때는 꼭 성분표를 확인하세요. 저염이라고 무조건 좋은 게 아닙니다. 오히려 집에서 직접 간단하게 양념을 만드는 게 훨씬 안전해요. 간장, 마늘, 생강 정도만 넣어서 심플하게 요리하시는 게 최고입니다. 여섯 번째, 우리 시니어분들이 건강을 위해 챙겨 드시는 게 있어요. 바로 건강음료, 이온음료입니다. 운동하고 나서 포카리스웨트 한 병, 더울 때 게토레이 한 병 이렇게 드시는 분들 많으시죠? 이 음료들은 갈증 해소와 전해질 보충을 위한 거라고 광고하지만 사실은 설탕물이에요. 500ml 한 병에 각설탕이 10개 이상 들어 있습니다. 목마르다고 벌컥벌컥 마시면 혈당이 하늘로 치솟습니다. 특히 당뇨가 있으신 분들이 저혈당이 올 것 같다고 이온 음료 마시는 경우가 있는데 이것도 위험해요. 급하게 혈당을 올려야 할 때는 포도당이 들어간 제품을 드셔야지 이온 음료는 다른 성분도 많아서 혈당 조절이 어렵습니다. 갈증이 나면 물을 드세요. 맹물이 싫으시면 보리차나 결명자차를 드시고요. 운동 후에도 물이면 충분합니다.
굳이 전해질이 필요하시면 수박이나 오이 같은 과일, 채소로 보충하시는 게 훨씬 좋아요. 일곱 번째, 이건 많은 분들이 간식으로 즐기시는데요. 바로 과자입니다. 특히 건강과자, 다이제스티브 비스킷, 그래놀라바 이런 것들이요. 소화도 돕고 건강에도 좋을 것 같아서 드시는데 이것들도 알고 보면 설탕 덩어리예요. 포장지 뒤에 작게 쓰인 성분표 보시면 밀가루, 설탕, 식물성 기름이 주재료입니다. 그래놀라바는 견과류와 귀리가 들어있어서 건강할 것 같지만 그걸 붙이려고 시럽과 설탕을 엄청나게 넣어요. 한 개 먹으면 밥 반 공기만큼의 탄수화물을 섭취하는 겁니다. 게다가 과자는 바삭바삭 먹기 좋으니까 하나 먹으면 멈출 수가 없잖아요. 두 개, 세 개 계속 손이 가고 그러면서 혈당은 계속 올라갑니다. 간식이 먹고 싶으시면 견과류 한 줌을 드세요. 호두, 아몬드, 땅콩 같은 것들이요. 또는 방울토마토나 오이, 당근 스틱을 준비해 두시고 출출할 때 드시는 게 좋습니다. 과자는 아예 집에 두지 마세요. 눈에 보이면 먹게 되니까요. 여덟 번째, 의외의 복병이 하나 더 있어요. 바로 통조림 과일입니다. 복숭아 통조림, 파인애플 통조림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과일이니까 괜찮을 거라고 생각하시는데 통조림 과일은 시럽에 절여진 거예요. 그 달콤한 국물에 설탕이 얼마나 들어갔을까요? 상상 이상입니다. 과일 자체에 당분도 있는데 거기에 설탕 시럽까지 더해지니까 혈당이 급등할 수밖에 없어요. 시럽은 안 먹고 과일만 먹으면 되지 않나요? 아니에요. 과일이 시럽에 오래 담겨 있으면 설탕을 쭉 흡수합니다. 겉으로 보기엔 그냥 과일인데 속은 설탕을 머금은 상태가 되는 거죠. 통조림 과일보다는 신선한 제철 과일을 드세요. 귀찮으시면 냉동 과일도 괜찮습니다. 냉동 과일은 첨가물 없이 그냥 얼린 거니까 안전합니다. 아홉 번째, 이건 아침 식사 대용으로 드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바로 식빵입니다. 고소한 식빵에 잼 발라 먹으면 정말 맛있죠. 하지만 식빵은 밀가루 덩어리예요. 흰 밀가루로 만들어서 혈당을 빠르게 올리고 거기에 설탕과 버터도 들어가 있어요. 빵 자체도 문제지만 거기에 바르는 잼이나 버터가 더 큰 문제입니다. 딸기잼, 블루베리잼 이런 거 보면 과일보다 설탕이 훨씬 많이 들어있어요. 식빵 두 장에 잼 듬뿍 발라서 우유 한 잔과 함께 드시면 이건 완전한 고탄수화물 식사예요. 아침부터 혈당이 급등해서 오전 내내 피곤하고 졸리게 됩니다.
그러다가 점심 전에 또 배가 고파서 간식을 찾게 되고 이게 반복되는 거죠. 빵을 드시려면 통밀빵이나 호밀빵으로 바꾸시고 잼 대신 아보카도를 으깨서 바르거나 삶은 계란을 올려 드세요. 훨씬 건강하고 혈당도 안정적으로 유지됩니다. 10번째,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음식이에요. 바로 감자입니다. 감자가 왜요? 채소 아닌가요? 많은 분들이 감자를 채소로 생각하시는데 감자는 녹말 덩어리예요. 탄수화물 함량이 엄청나게 높아서 사실 밥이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특히 찐 감자, 구운 감자는 소화 흡수가 빨라서 혈당을 급격하게 올립니다. 감자튀김은 더 심각하죠. 고온의 기름에 튀기면서 혈당 지수가 더 올라가고 거기에 소금까지 뿌려져 있으니까요. 패스트푸드점 가서 햄버거에 감자튀김 세트로 드시면 이건 당뇨한테는 최악의 조합입니다. 감자 샐러드도 마찬가지예요. 마요네즈에 버무려져 있어서 칼로리도 높고 당분도 많아요. 감자 대신 고구마를 드세요. 고구마는 감자보다 섬유질이 많고 혈당을 천천히 올립니다. 그래도 양은 조절하셔야 해요. 고구마도 탄수화물이니까 하루에 작은 거 한 개 정도만 드시는 게 좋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10가지 음식을 말씀드렸어요. 흰 쌀밥, 과일 주스, 떡, 시리얼, 저염식품, 이온 음료, 과자, 과일 통조림, 식빵, 감자. 이 음식들이 우리 식탁에서 얼마나 자주 등장하나요? 거의 매일이죠? 그러니까 혈당이 계속 높게 유지되고 결국 당뇨가 찾아오는 겁니다. 당뇨는 하루아침에 오지 않아요. 매일매일 쌓인 나쁜 식습관이 만들어낸 결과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생각하면 지금부터라도 바꾸면 충분히 예방하고 관리할 수 있다는 뜻이에요. 당뇨는 참을성의 병이 아닙니다. 무조건 참는다고 해결되지 않습니다. 아는 만큼 조절하는 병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이 음식들, 이거 나 맨날 먹는데 싶으셨다면 지금 이 영상이 여러분 혈당 인생의 방향을 바꾸는 시작일 수 있습니다. 혈당이 안정되면 몸이 가벼워지고 피로감이 줄어들고 기분도 좋아집니다. 밤에도 화장실 가는 횟수가 줄어들고 갈증도 덜 느끼게 돼요. 이게 바로 제대로 된 식습관이 만들어내는 기적입니다. 이런 내용 병원에서는 길게 안 알려줍니다. 그래서 이 채널이 존재합니다. 여러분의 하루 식탁이 여러분의 남은 인생을 결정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꼭 좋아요 버튼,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 좋아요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다음 영상에서 더 중요한 이야기, 더 실전적인 혈당 관리법을 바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데 도움이 되는 영상을 계속 만들어 올리고 있거든요. 옆에 계신 가족분들, 친구분들께도 이 영상 꼭 공유해 주시고요. 우리 모두 함께 건강하게 살아갑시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알찬 내용을 준비했어요. 당뇨를 역전시킬 수 있는 슈퍼푸드 10가지를 공개합니다. 약 없이도 혈당을 떨어뜨릴 수 있는 놀라운 음식들이에요. 절대 놓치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오늘도 건강하세요.